자, 콘서트장 가볼게요. 콘서트장. 콘서트장이 어디야? 여거? 아, 이게 콘서트장이야? 오! 야, 이거 마이크. 예! Rock and roll! 어! That's me! 예! 예!
다음 판 거기서 마네킹인 척 락커 옷 입고 있으면서 적한테 안 들키거나 적이 박수 치고 가면 만.
한번 해볼게요. 어제 진짜 운동 개 열심히 했거든요. 제 생각해도 열심히 했어요.
빼옹
얼마죠? 자, 알아서 다들 도네로 방금 전에 이거 퍼포먼스 몇 점인지 도네로 주세요. 아시겠죠? 아, 나이스 나이스. 감사합니다. 여기로 올라가면 얼마?
빼옹
어! 에이, 병! 이게 진짜! 어! 야! 옷을 안 챙겨왔다. 괜찮아. 나 같은 슈퍼스타는 그냥 이런 옷 입고 가도 사람들이 알아봐 주거든. 제가 여기서 한번 락커인 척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사람들이 진짜 박수 쳐주는지 한번. 예! 예! 우히! 우! 어, 진짜 낭만 없다. 나 저기 춤추고 있는데. 어? 아, 여기 낭만이 없어. 개! 그래서 또 무료 어플 찾아서 또 이렇게 돌아다녔지. 야, 이 집 뭐냐? 야, 이 왜 이렇게 넓어, 이 집? 야, 뭐야? 여기에 보안키로 여는 방이 있다고요? 야, 엄청 넓은데요, 여기? 어? 이런 거 약간 옛날에 영화나 그런 거에서 보던 거 아니야? 어? 필라테스, 아, 필라다. 야, 뭐야, 이 집이 더 훨씬 궁금하게 생겼어.
삼뚝이랑 MK 있네? 야, 씨! 드론존이 어딘지 모른다고? 뭐 아까 뭐 대도시 뭐 거기에 있다던데? 드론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멍이 있대. 그럼 일단 여기서 드론을 일단 먹고. 야, 근데 드론으로만 파밍할 수 있는 구역은 좀 참신하다. 그 하나씩밖에 못 먹잖아. 그냥 드론 찾아서 구멍마다 넣으면 언젠가는 찾을 것 같다고? 구멍마다 다 넣으라고 내 드론? 뭘 콩천에 구멍 찾기야 무슨. 와우! 감사합니다.
드론룸 아직도 못 찾았어. 우후키키으 드론룸에 가끔 비밀의 방 열쇠 같은 것도 있대.
아유, 우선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저 지금 찾으려고 하는데, 어? 야, 필라 여기 또 있다. 아! 여기가 드론인가 보다. 아, 잠깐. 잠깐, 자기장 때문에 잠깐만. 아, 잠깐. 카드 낀다! 아, 아니 이게 자기장 때문에 자꾸 데미지가. 나이스! 야, 두 개 먹었다. 이거 버그 아님? <laughs> 다들 조용, 다들 조용. 두 개 먹었네. 다들 조용. 자, 지하로 오지게 달려갑니다, 여러분들. 여기서 이 왼쪽 방으로 들어가면 나이스 바라시 여기거든요. 이렇게 딱 보안 카드 키, 슬라이스 카드, 삐빅 삐빅 여기입니다. 어? 야, 데스턴 토끼 마스크 뭐야 이거? 빼옹. 따흑!
콩천 드론룸의 비밀의 방 축하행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10,000원 감사합니다. 오, 야 뭐야? 완전 대박 신기 미친. 뭐 이 방은 뭐 이게 끝인 것 같아요? 아, 이게 강화유리네.
이게 강화유리네. 그쵸? 아닌가? 약간 실험실 같은 건가? 실험실? 8번 실험실 뭐 약간 그런 식으로? 그러니까 이게 변기가 있는 게 약간 실험체 뭐 그런 건가? 아, 맞는가 봐. 맞는가 봐. Subject Machine Alpha 02? 아, 뭐 메디컬이야? 어? 갑자기 든 생각. 혹시 이 토끼 마스크가 있어야 이 얼굴을 인식해서 어디 방에 들어갈 수 있고 그런 거 아니야? 두둥 탁! 그러지 않고서야 이게 왜 있냐? 그쵸? 그러니까 아직 패치되지 않은 무언가? 알고 보니 저 상점에서 파는 거임. <laughs> 알고 보니 상점에서 100원에 팔고 있는 거 아님? 뺑. 와! 도핑의 중요성! 도핑의 중요성! 어? 주유소인가? 나이스! 주유 한번 해보자. 주유! 주유 해봐야지. 주유! 오! 오! 나이스! 그리고 이거 폭파도 된대요. 야, 그럼 이거 맞아도 죽나? 딱 실험해봐야 돼! 아흑! 아이씨. 야, 그래도 많은 걸 했다잉 이번 판에. 보안키도 열어봤고 드론존도 들어가봤고 주유소도 해봤고. 나 여기서 이제 뽑은 거 다 뽑았어. 끝! 유바!
바이바이.